안녕하세요 여러분, 부돈나예요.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내용은 바로 현재 전세 시세를 월세로 구하는 방법과 월세에서 다시 전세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이 내용을 같이 다뤄보고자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현재 월세로 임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은 내가 지금 이것을 전세금으로 변환했을 때 얼마만큼의 금액으로 월세를 내고 있는가에 대한 부분에 궁금증을 좀 갖고 계실 것 같은 거죠. 그래서 제가 계산하는 방법과 또 전세에서 월세로, 월세에서 전세로 이 부분들을 함께 좀 다뤄보겠습니다. 예전에는 은행 금리가 많이 높았던 때가 있었죠. 그런데 지금은 은행 금리가 많이 낮아져서 통상 4%의 그 부분을 적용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이 부분들은 일반적으로 통상적으로 계산되어서 적용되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현재 시세에서 월세로, 현재 시세 전세에서 월세로 전환되는 그 공식을 말씀드리면 현재 시세 마이너스 보증금 여기에서 4%를 곱해줍니다. 다시 나누기 12달을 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월세가 나옵니다. 여러분들 제가 한 번 더 자막에다가 이 공식을 입력해 놓을게요. 그래서 한번 메모해 두시고 지금 임대를 하고 계시는, 전세로 임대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내가 현재 월세의 그 시세를 좀 알아볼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평균 시세에 대한 부분을 먼저 아셔야 될 것 같은데 접수되고 있는, 광고되고 있는 내 아파트의 금액을 먼저 아셔야 되고요. 거기에서 내가 원하는 보증금을 빼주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그 금액에서 다시 4%를 곱해주는 거고 그 나온 금액에서 다시 12달로 나눠주면 되는 것이죠. 그래서 예를 들어서 현재의 전세 시세가 5억에 보통 거래가 되고 있어요. 그리고 월세를 내가 5천만 원을 받고 싶다라고 했을 때 5억에서 5천만 원을 빼준 상태에서 곱하기 4%를 해주는 거죠. 그 다음에 그 금액에서 나누기 12를 하면 150 정도의 금액을 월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5천만 원에 150이 월세로 결정이 되는 거고요. 이렇게 계산을 하는 방법이 현재 전세 시세의 월세를 계산하는 방법이었습니다. 그렇다면 반대로 월세를 전세로 계산했을 때 현재 내가 이 월세 보증금과 월세를 토대로 전세의 그 금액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지 여러분 궁금하시죠? 자, 이 부분도 그 금액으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. 현재 2천만 원에 월 80만 원을 받는다고 가정을 해볼게요. 그러면 월세가 80만 원인 거고요. 그 80만 원을 곱하기 12달을 해줘야 됩니다. 12달을 해준 그 금액이 나올 거고요. 이번에는 나누기 4%를 적용을 해줍니다. 그래서 그 금액에서 2천만 원 보증금을 더해주면 약 2억 6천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. 그래서 2천에 80만 원을 전세로 계산을 해보면 2억 6천만 원의 전세금이 되는 거죠. 이렇게 여러분들 전세에서 월세 금액으로 또 월세 금액에서 전세 금액으로 이렇게 변환을 해서 어느 정도의 시세로 내가 금액을 받고 있는지, 그리고 내가 어느 정도의 금액으로 또 임대하여 살고 있는지, 임차하여 살고 있는지 그 부분도 여러분들 체크하실 수 있었습니다. 어떠셨나요, 여러분? 저의 영상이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그 부분들을 많이 해소시킬 수 있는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으면 하는 오늘도 그런 바람을 가져봅니다. 여러분들이 부동산 전문가가 되는 그날까지 부돈나가 함께 할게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